행복한 아이, 즐거운 부모, 함께 웃는 교사가 있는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새롭게 단장하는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영유아보육법 제7조에 의해 김포시가 설치 지원하고 김포시 어린이집 연합회가 위탁 운영하는 비영리 육아지원기관입니다. 김포시 관내 보육 교직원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하여 전문성 향상을 도모합니다. 또한 어린이집 재무회계 및 평가제를 위한 맞춤형 컨설팅과 교육을 운영 지원합니다. 대체교사 지원 사업은 보육교사의 업무 공백을 대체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으로 대체교사를 파견 지원하여 보육교사의 공백을 최소화합니다. 보육교직원의 업무 스트레스의 감소와 심리적 지지를 위한 심리상담 외에도 부모 상담 및 발달 검사를 통해 발달의 격차를 최소화하고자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가정 양육 지원 사업에서는 다양한 체험 공간 제공과 영유아의 발달에 적합한 장난감 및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놀이 및 육아 코칭은 내 아이에 대해 이해하고 자녀와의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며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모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김포시 관내의 부모들에게 공통 부모교육, 센터 부모교육 등 영유아기 자녀를 둔 부모들을 대상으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여 부모 역량을 향상하는 데 지원합니다. 시간제 보육은 6개월부터 36개월 미만의 영아가 시간 단위로 이용하고 이용한 시간만큼 보육료를 지불하는 보육 서비스입니다. 장난감 도서관에서는 신체, 조작, 탐색, 음률, 오감 등의 5개 영역별 체험으로 영유아 발달 단계에 적합한 장난감을 대여하고 부모의 경제적 부담 경감과 영유아의 건강한 발달 증진을 도모합니다. 영유아의 발달 단계에 맞춘 다양한 교구, 도서와 장난감이 배치되어 폭넓고 자유롭게 놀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아이사랑 놀이터입니다. 안전문화체험관에서는 영유아가 안전하게 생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본적인 기술 및 지식, 태도를 습득할 수 있는 체험 중심의 활동을 제공합니다. 화재 안전, 자연재난, 생활안전, 응급처치, 교통안전 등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코너가 갖추어져 있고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전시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갖춰진 프로그램실에서는 요리, 과학, 신체활동, 음악 등의 다양한 영유아 프로그램이 대상 연령에 맞게 진행됩니다. 어린이 소공연장에서는 영유아들에게 예술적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문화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놀이중심 교육 과정으로 교과과정이 변경되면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야 하는지 몰라서 답답했었는데 사례 중심으로 교육을 듣고 실제 교실에 적용하다 보니 수월하게 변경된 교육과정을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우리 김포시 관내 교사들의 든든한 친구이자 선생님 같은 길잡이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우울해질 때도 있고 혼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너무 많이 막막했었는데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육아 상담을 받으면서 내가 잘하고 있구나, 조금 더 힘을 내야겠다라는 위로를 받았어요. 앞으로도 센터를 통해 아이를 양육하는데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김포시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